안녕하세요. All About Guitar 김성현입니다. 자, 오늘 할 얘기는요, Logic이나 Pro Tool에서 Fractal의 소리를 들어보고 녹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은 지금 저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Fractal을 연결을 했고, 기타의 Fractal, 오디오 인터페이스, 그리고 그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컴퓨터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이 상황에서 가장 처음 하실 일은 우선 오디오 트랙을 하나 만들어야겠죠. 자, 이렇게 트랙을 만들어주고, 인풋, 저는 지금 인풋 일 번과 이 번에 Fractal을 연결을 해놨고요. 자, 이 상태로 아무리 기타를 쳐도 소리가 들리진 않아요. 자, 여기서 소리를 들으시려면 이 채널에 인풋 모니터링을 켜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거를 이렇게 인풋 모니터링을 켜주면 자, 이런 식으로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뭘 설정을 해야 되냐면, 우리 흔히 클립이라고 하죠. 클리핑이 뜨는지, 볼륨이 너무 크게 들어오거나 혹은 너무 작게 들어오질 않는지. 자, 클리핑은 여기에 보시면 소리가 너무 크면 빨갛게 블럭이 생길 거예요. 자, 예를 들자면 자, 이런 식으로 빨갛게 뜨면서 볼륨이 찌그러지기 시작하는데요. 이 클립이 뜨지 않게 어, 인풋, 아웃풋 볼륨을 잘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 Fractal에서 아웃풋 볼륨을 열두 시 정도에 올려놓았고요. 자, 이 정도라면 그렇게 클립이 뜨지 않죠. 근데 만약에 어, Fractal에서 볼륨, 아웃풋 볼륨을 조금 더 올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받아들이는 소리를 조금 줄이면, 자, 이렇게 해도 클립이 뜨지 않아요. 자, 이 상태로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여기 R 버튼을 누르면 녹음이 시작됩니다.
그 다음 멈춰주면 이렇게 트랙이 생성되고요. 자, 그 다음은 Fractal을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쓰는 방법인데요. 자, 이렇게 쓰고 있는 sequencer에서 오디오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in output device를 Fractal로 바꾼 다음에 변경사항을 저장해주면 이런 식으로 소리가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자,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따로 쓰시는 분은요, 여기서 쓰고 계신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변경사항을 저장해 주시고요. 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짧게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